대담 중에 해결이 됐습니다만, 지금 현재 프랑스 정부와 한국 정부 간 최종적인 합의가 체결됐습니다. 그리고 외규장각 도서의 일부는 이미 국립중앙박물관으로 반환됐고, 나머지도 5월 말에 모두 반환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빠른 시기에 반환될 것이고요. 파리 쪽에서는 외주장각 도서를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버전을 프랑스에서 관리를 하고 원본은 한국으로 5월에 반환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와 국립중앙박물관의 관장님도 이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반환 과정 자체가 어려웠다는 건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서방 국가의 박물관들은 많은 국가로부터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소장품들이 각기 다른 국가로 반환되어야 한다는 압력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유물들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박물관으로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훔쳐지거나 팔린 것도 있고 또 영국이나 프랑스 학자들이 발굴한 유물도 있고 아니면 정당한 대가를 치른 것도 있고요. 다양한 상황에서 유물들이 박물관으로 보내졌는데, 현재 박물관의 큐레이터들은 모든 국가들이 자기네 것을 반환해달라고 요청하는 상황을 막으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상황이 계속 연출된다면, 서구의 박물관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어려움이 닥칠 거라 생각됩니다. 이 소중한 자산들을 잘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이 없는 국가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국립중앙박물관이 있기 때문에 이 외규장각 도서들이 잘 보호되고 잘 보존이 될 거라는 걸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드디어 한국 정부와 프랑스 정부 간에 완전히 합의가 이루어져서 해결이 됐습니다. 네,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려야 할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가야 할것 같아서요. 다음에 또다시 초청된다면 모든 질문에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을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하신 것 중에 문화가 한국의 고유한 문화가. 무... 한국의 뭐 경제 성장화를 이루는데 도움이 되었다 라고 하신 말씀을 보면서 지금 우리가 굉장히 막 경제적인 어떤 성취나 돈을 많이 버는 것에나 그런 것에 급급해 하고 있는데 일단 그러한 이제 우리의 지금 경제적인 성장도 우리의 문화가 뒷받침 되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어떻게 문화적인 콘텐츠를 더 우리가 찾아본다던가 그런 거를 더 발전시켜서 무엇보다 요새 대학에서도 인문학이나 문화 관련 인재가 학과 같은 건 많이 통폐합을 하고 또 이제 많이 경시하는 추세인데 이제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이고 또 문화나 인문학의 가치라는 게 얼마나 필요한지 되게 알려줬다고 생각해요. 기수로만 교수님의 강의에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항상 한국에서 외국 한국에서 이제 해외 홍보를 하는 경우에 항상 한국이 하고 싶은 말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판적인 얘기들을 많이 해 주셔서 저 개인적으로도 한국에 관련된 기사를 이제 쓰면서 외, 해외에 이제 홍보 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 앞으로 더 이제 외국인의 입장에서 좀더 I think Dr. Sorman made a very good point about when he commented about how it's not really the Asian century, but really like the century of globalization. And I think he's right in the fact that eventually you will see a coming together of the Western culture and the East Asian culture in a form of synthesis. And I think he was also right in saying that uh, Koreans need to promote their culture war. For example, I didn't know there was a Korean Institute of Korean Culture in New York, just the way he didn't know there was an Institute of Korean Culture in uh, Paris. And I also didn't know that uh, there weren't very many Korean restaurants in New York, because New York has, as you well know, many different kinds of ethnic restaurants. So you have to uh, promote your own culture more, make your own brand more recognizable. <laughs> 이게 외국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요. 우리식으로 어 그냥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리고 민간 차원으로 가야 된다는 거요. 그거는 정말 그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정부 차원으로서는 아무것도 좀 제대로 어 되는 게. TV 평생대학 21세기 석학으로 손꼽히는 김소름한 교수의 특별 강연. 한국 문명, 글로벌 시대의 독창적 자산을 두 차례에 걸쳐서 보내드렸습니다. 흔히 21세기 문화의 세기엔 문화 콘텐츠를 보물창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박물관은 과거의 역사가 담겨 있는 곳이자 영감과 아이디어를 얻는 문화의 산실이기도 하죠. 이런 우리의 문화유산을 이 글로벌 시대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는 이제 우리의 몫으로 갑니다. 지금까지 TV평생대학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